드디어 마지막인 preset, 애니메이션 컨트롤러의 가장 최하단에는 preset까지 도착했습니다. Preset은 뭐 그렇게 어려운 부분이 아니니까 금방 설명이 끝날 것 같아요. 어, preset은 어떻게 보면 이 offset 컨트롤러랑 좀 비슷하다는 느낌이 좀 있어요. 어, 우선은 애니메이션을 간단하게 만들어 보죠. 어, sphere를 하나 만들고, 음, 여러분 poring을 아십니까? Poring? 슬라임인데 poring을 만들어 볼게요. <laughs> 간단하게. 네, poring은 슬라임입니다. 슬라임. 라그나로크라는 게임에 나온 슬라임인데요. 음, 뭐 대충 이렇게 생겼을 것 같아요. 네, 위에서 봤을 때는 뭐 한 요 정도? 네, 약간만 좀 당겨 주십시다. 이렇게 당기고 이렇게 당기고. 네, 네, poring을 다 만들었습니다. Collapse 투에서 네, 슬라임 poring이고요. 얘에 대한 애니메이션을 한번 해볼게요. 공튀기 애니메이션을 생각해 주시면 돼요. 여기서 어, 이 애니메이션을 찍고 한 십오 프레임 정도 쓰겠습니다. 니은자 네, 찍고 그 다음에 네, 이렇게 그러면 공튀기 애니메이션이 만들어지죠. 요거 기억나시죠? 어, offset 애니메이션 했을 때, offset 컨트롤 했을 때 요거 한번 설명드린 적이 있었어요. 여기에 이제 stretch를 준 적이 있었죠. 음, stretch 어딨니? Stretch. 네, stretch는 stack으로 애니메이션을 주는 방식인데, 음, 자, 여기 stretch를 쭉 줘보겠습니다. 아, 방향은 Y축. 네, 이렇게. 네, 퍽. 네, 일 줄까요? 일, 여기 일, 얘는 영, 영 주겠습니다. 자, 일, 영, 일. 그 다음에 한 이쯤에서 stretch는 영으로 다시 되돌리고요. 여기도 영으로 되돌리고. 그러면 stretch 애니메이션과 어, bounce 애니메이션이 같이 들어갔죠. 이거를 이제 <clears throat> 그때 했었던 것들은 offset으로 어, 대량으로 컨트롤하는 걸 했었는데, 이번에는 이제 preset으로 한번 해볼 거예요. 자, preset에 여기 보면 create preset이 있죠. 지금 제가 만든 이것을 일종의 preset으로 저장할 수 있습니다.
어, 컨트롤러 이름이 거의 뭐 비슷해요. 이 창도 거의 똑같죠? 그런 다음에 이걸 다 선택하고 자, 오케이 눌러주면 이제 preset maker라는 stack이 쌓이고 여기서 preset을 만들 수 있습니다. 뭐 테스트 공일이라고 해볼까요? 테스트 공일 하고 save preset을 눌러주시면 아, preset 일단 저장됐습니다. 이 edit offset controller는 요거를 다시 이제 수정하는 거고요. 자, 일단 진행을 했고 어, 자, 이 애니메이션을 제가 일단 지우겠습니다. stack도 다 지워볼게요. 그러니까 단순히 이제 mesh만 있는 거죠. 이 상태에서 어, stack이랑 그 뭐니 이거 네, offset controller 만들었던 애니메이션을 그대로 가지고 올 수 있어요. 어, preset으로 어, load할 수 있는데 여기 보면 제가 만들었던 것들을 이제 load preset을 통해서 이렇게 가지고 올 수 있습니다. 그럼 테스트 공일을 클릭하면 어, 자연스럽게 여기에 stretch 쌓이고 그에 어, 테스트 공일이라는 preset 애니메이션까지 붙은 애니메이션을 load하게 됩니다. 이게 참 편한 게 일단 다시 지우고요. Delete, delete. 뭐 다른 object가 있다고 해도 이 object에 이렇게 바로 load할 수 있어요. 이렇게 load preset 해가지고 테스트를 선택한 object에 적용하면 네, 이 object에 바르게 적용이 되고요. 그쵸? 어, 제가 복사를 할 때 instance로 복사를 했나? 네, 이거 일단 지우고 네, 복사를 할 때 아, instance로 복사했네요. Instance로 복사하지 않고 그냥 일반적으로 복사를 했습니다. 그래서 얘를 preset으로 바로 부를 수 있고 이렇게 바로 불러지죠. 그 다음에 얘네를 다 선택한 다음에 마찬가지로 preset을 불러낼 수 있습니다. 네, 그러면 이렇게 되죠. 근데 첫 번째 녀석은 그렇다고 치지만 두 번째, 세 번째, 네 번째 object는 뭔가 익숙한 게 보이지 않나요? 네, 바로 그 offset 애니메이션이 들어갔어요. 선택해 보면은 여기에 그 order 아이디가 있고 보시면 여기 공, 일, 이 보이죠? 즉 이 테스트로 load된 preset 애니메이션 안에 기본적으로 offset animation controller가 붙기 때문에 어, offset 애니메이션을 줄 수 있어요. 요거 주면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가능하죠. 그래서 이 preset은 offset 애니메이션이랑 굉장히 밀접한 연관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, 이런 식으로 애니메이션을 계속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. 이것도 다 쓸 수 있어요. 루프를 쓰면 계속 반동을 하겠네요. 그쵸? 이렇게 이렇게. 네, 이럴 때 쓰는 게 preset animation controller입니다. 어, 나머지 기능들은 간단한 기능들이에요. 여기에 remove preset from select는 선택한 녀석의 preset을 지우는 겁니다. 뭐 키도 지우고 stack도 다 지우게 되겠죠.